아, 나 갑자기 패작러가 됐어. 절대 패작이 아닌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아? 아, 아. 아, 아, 하츄입니다. 여보세요? 안 들리나요? 어, 왜? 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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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왜 안 들리? 어? 잠깐만. 뭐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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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들리나요? 아, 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들려요? 아, 아, 들려요? 이제 들리는 건가요? 다들 장난인 거야, 뭐야? 여보세요? 장난치고 있는 거죠? 아니, 아, 장난이네. 아, 진짜. 아니, 진짜. 아, 진짜 안 들린 줄 알고. 아, 음소거 해두셨던 분, <laughs> 저걸 시작으로 안 들리는 줄 알고 혼자, 아, 혼자, 아니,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정말 심술맞아요. 아무튼, 오늘은 월요일이니까 이 심술쟁이들 롤 할 겁니다, 여러분. 제가 어쩌다가 이렇게 가져와. 오늘은 첫 판은 살짝 미드가 땡기거든요, 근데? 미드 한 판 하고 말자 하자, 말자, 점화 말자를 할 거예요. 명치를 때려? 아니, 잠깐만. 가드째로 때려주신다. 아니, 아니, 안 돼. <laughs> 너무 무서워. 잠깐만. 뭘 밴하지? 이렐 밴할까요? 야스오 밴할까요? 이렐 밴할까? 아, 야스오 밴할까? 야스오 밴이 나을지도?
멍청한 데는 약.
아니, 아이언이라도 이거 두 개가 같이 같은 픽 할 수 없는 거 알거든요, 저도.
아이언이 다 바보는 아니라고. 그 표정 뭐야 도대체? 그 이러고 있는 표정. 아, 오랜만에 말자를 하는 것 같아요. 말자 계속 못했다가. 아이언이 다 바보는 아닌데 저는 바보? 그럴 리가. 저는 곧 실, 아, 실버래. 브론즈의 갈. 천재 아이언 소녀. 큰 꿈이요? 아니야. 지금 세 판? 두 판? 이기면은 브론즈예요, 저. 많이 컸죠, 여러분. 아이언 사에서부터. 여러분의 하추가 이만큼 컸답니다. 실력이 저 끝까지 닿을지도 몰라. 아니, 명장면 클립? 뭘까? 나 너무 궁금한데? <laughs> 제 명장면 클립이요? 삼, 이, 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어? 아, 나 큰일 난 건가? 말자랑 아칼리 제가 힘든가요? 잠깐만, 자세를 바로 앉자. 자세를 바로 앉고. 하체는 다 힘들다. 아, 그, 그렇긴 해요. 조금. 그래, 다행이다. 숙련도는 둘이 비슷한데요? 둘 다 아무것도 못해. 부가자. 일단 요거 사주고, 이를 찍읍시다. 인베 가줘야 하나? 가볼까요, 한번? 노틸 있으니까. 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그렇네? 함이 멈췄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제가 지금 잠깐 얘를 잠깐 세워두고. 왜 함이 멈췄지, 진짜? 한 번도 이랬던 적이 없는데? 어? 일단은 잠깐 저를 크게 보고 <laughs> 계셔보세요.
퍼스트 블러드.
아니, 아칼리가 왔는데? 이거 잠깐 포탑에 숨겨두고 얘를 아예 삭제했다가 다시, 잠깐만요. 어, 뭐가 또 왔는데? 잠깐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진짜로. 이거 왜 안 나오지? 비상, 비상. <laughs> 게임 방송을 켰는데 게임이 안 나와? 어, 어떡하지? 어? 저 물음표 빙 찍히는데? 어? 어? 역캠 방송. 아, 그 게임 방송 하려 했는데, 아, 이게 에이에스엠알 방송이 됐거든요, 지금. 아니, 어떡해. 저 지금, 아니, 갱까지 와서, 잠깐만. 어? 어, 어떡하지? 아, 진짜 죄송해요. 근데 뭔가 이게 내가 문제가 아니라 제 방송을 보러 와준 여러분들한테 너무 죄송해가지고 지금. 어떡해? 어, 진짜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말로 대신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갑자기 패작러가 됐어. 절대 패작이 아닌데. 그래도, 아, 휴, 뉴스데스크 끝. 상대가 한 명이 탈취했네. 아, 여긴 보이네? 아니, 왜 이건 보이고, 잠깐만. 저 좀, 나 좀 줄이자. 아니, 왜 그니까. 이건 왜 보이는데, 게임하면 왜 안 보이는 거지? 이거 봐봐. 오치로. 잘했지 않아요? 아니, <laughs> 연기 절대 아니지. 연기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 저도 검은색으로 방송, 아, 딜은. 아, 국가 사용자, 수- 잠깐만, 사용자 설정 어떻게 하는 거죠? 아, 이거구나. 어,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한번 해보자.
날개를 못 걷다고 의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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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인간은 원래 불완전한 존재야. 그래도 천상의 것들보다 믿을만 하다고.
아니, 잠깐만, 이게 왜 또 보이냐? 아니, 잠깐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게 약간 왜 안 보였던 거예요, 도대체? 잠깐만, 잠깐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다시, 다시, 다시. 어? 아, 진짜 일부러 아니야. 아니, 방금은 오비스 잠깐 이렇게 만지러 나갔다 오느라 방금은 저도 꺼져 있었어요, 화면이. 아니, 아니. 아, 일부러 껐다뇨. 아니, 그럴 리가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아니야, 아니야. 어, 잠깐만. 아까는 왜 안 된 거예요, 진짜? 아니, 진짜 리플 한 번만 보자, 우리 그러면. 이거 되니까. 어? 어, 어, 됐다. 아, 진짜 제가 키란 건, 아, 왜 너너야. 아니, 한 번만 봐봐. 진짜 엄청나다니까요. 엄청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말자, 캐리 가능합니다. 무슨 소리. 그러니까 한번 확인해보자. 이거 손, 여기까지는 아까 됐거든. 어? 아니, 아까는 왜 안 켜졌던 거야, 도대체. 잠깐만, 배속, 배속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렇게. 초반에, 아, 어디 있지, 내 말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때 이제 당황한 핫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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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일단 이거 먹어. 어떡해. 계속 이러고 있다가, 이때부터 이제 조금, 조금 이제 뭔가를 했고요. 기다려봐. 내가 키를 언제 먹었지? 아니, 속인 거 아니야. 진짜로 속이지 않았어요. 진짜, 진짜, 약속. 이 맹세. 이거 진짜, 진짜 진심. 저는, 아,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저 때 진짜 당황 타가지고. <laughs> 내가 킬 먹은, 킬 먹은 거 어떻게 확인하지? 아, 나 어디 있지, 근데? 어? 아, 여기서 또 맞아. 이러고. 어, 어떡해, 어떡해. 이거 왜 안 되냐. 이러고 있고. 이래서 이제 저한테 막 애들이 뭐라 했어요. 패작하냐고. 아, 그러니까 진짜 고생하셨어요. 진짜. 고생하셨다냥.